노후된 임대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 화재 취약 입주자들을 위한 화재 대피용 마스크 지원 사업이 열렸습니다. 프랑스 이씨레물리노시의 청소년 대표단이 구로구를 방문했습니다. 구민행복 IT경진대회 시상식이 르네상스홀에서 열렸습니다. 구로구가 유용한 생활정보를 한데 모아 책자로 발간했습니다. 구로구청 강당에서 중소기업의 우수 제품을 홍보하기 위한 품평회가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매거진입니다. 화재 발생 시 유독가스로 인해 사망하는 경우가 70%나 된다고 하는데요. 구로구에서 유독가스로 인한 인명피해를 줄이기 위해 화재 대피용 마스크 지원 사업을 열었다고 합니다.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노후된 임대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 화재 취약 입주자들을 위한 화재 대피용 마스크 지원 사업이 열렸습니다. 이번 사업은 화재 발생 시 유독가스로부터 구민들이 골든타임 내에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마련됐는데요. 장애인은 세대와 상관없이 모두 개별 지급됐고 일반 가정은 1세대당 화재용 긴급 대피 마스크 1개씩 지급됐습니다. 이날 마스크 전달 외에도 권용희 강사의 아파트 화재 시 대처 요령 안내도 함께 이어졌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 화재 안전 사각지역을 적극적으로 발굴해 안전한 도시 만들기를 실천할 것입니다. 구로구에서는 청소년들의 안목을 키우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국내외 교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름방학을 맞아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2일 프랑스 이씨레물리노시의 청소년 대표단이 구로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구로와 해외 도시의 청소년 교류의 일환으로 프랑스 청소년이 구로를 찾은 것인데요. 대표단들의 방문을 환영하기 위해 구로구청 평생학습관에서 환영식도 마련했습니다. 이어서는 통합관제센터도 견학했는데요. 16명의 청소년들이 7박 8일 동안 홈스테이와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방문 등의 일정을 소화하며 한국에 대한 이해와 관심도를 높일 예정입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국내외 또래 친구들과의 교류와 소통을 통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마련할 예정입니다.
지난 14일 구민행복 IT경진대회 시상식이 르네상스홀에서 열렸습니다. 구민행복 IT경진대회는 정보 소외계층의 정보격차 해소와 컴퓨터 활용 능력 증진을 위해 마련된 대회인데요. 지난 6월 30일 만 55세 이상의 구민과 구로구에 거주하고 있는 결혼 이민자들이 참여해 60분간 시험을 치렀습니다. 이에 각 부문별 최우수 1명과 우수 1명, 장려 2명 등 총 16명의 수상자를 선정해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
셋, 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네. 다 같이.
구로구가 유용한 생활 정보를 한데 모아 책자로 발간했습니다. 안내 책자는 주민들의 생활 편의를 위해 계층과 분야별 다양한 생활 정보를 담았는데요. 분야별로 새롭게 시행되고 변경되는 제도들이 알기 쉽게 정리돼 있습니다. 1만 부가 발간된 생활안내 종합지는 각 동주민센터와 구청 민원실 등 주민들이 자주 드나드는 곳에 비치됐는데요. 일상 속에서 놓치기 쉬운 유익한 생활 정보를 안내 책자를 통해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추세영입니다. 구로구청 강당에서 중소기업의 우수제품 품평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품평회는 관내 기업의 우수제품을 소셜 네트워크로 홍보하기 위해 파워블로그를 초청했는데요. 신제품을 개발하고 가지고 있는 관내 중소기업 10개사가 일본 소비자에게 판매가 가능한 신제품을 가지고 참여했습니다. 중소기업의 경우 우수한 신제품을 보유하고 있어도 홍보와 마케팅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 품평회를 통해 구로구가 블로그 홍보를 지원하며 파워블로거들은 소비자 입장에서 제품을 평가한 뒤 각자의 블로그를 통한 홍보활동으로 관내 중소기업 마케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지속적인 지원을 통해 관내 중소기업과 벤처기업의 우수성을 알리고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구로에 거주하고 있거나 관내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3학년을 대상으로 대입 수시 대비 1대1 자기소개서 상담을 진행합니다. 이번 상담은 8월 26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무료로 이어지는데요. 한 명당 30분이며 모집 상황에 따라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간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모집은 7월 24일부터 8월 7일까지 홈페이지에서 선착순으로 진행되는데요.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학습지원센터 860-3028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7 구로 아트밸리 작은 음악회가 꿈나무 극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음악회는 7월 26일 수요일 저녁 7시 30분부터 진행되는데요. 동화 헨젤과 그레텔을 연극과 라이브 연주를 통해 만나는 클래식 음악 동화 공연입니다. 전석 10,000원이며 구로문화재단이나 인터파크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문화재단 2029-1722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에서 초등학교 여름방학 특강으로 구민정보화 교실을 운영합니다. 이번 특강은 코딩 프로그램을 이용해 내가 원하는 대로 로봇 자동차를 작동해보는 시간인데요. 7월 26일부터 27일 오후 6시까지 구민정보화교육 홈페이지에서 선착순으로 접수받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홍보전산과 860-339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